안녕하세요. 인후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신의 부모를 어떻게 만나는지 얘기를 할 거예요. 신의 부모는 어떻게 만났냐면 신을 받을 자손 꿈을 꿉니다. 그 또한 신의 부모 또한 꿈을 꿉니다. 신의 부모는 그렇게 한 줄이 되는데요. 본인의 줄과 신의 부모 줄과 하나가 돼야 돼요. 그 줄이 땡깁니다. 그래서 보통 부모를 보게 되면은 꿈을 꿔서 보거나 아니면 그 신의 부모 모습을 보거나 느낌으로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느낌으로보다는 대부분 꿈을 꿉니다. 저 또한 그랬고 선명하게 꿈을 꿉니다. 형상의 모습이 보여요. 이렇게 생긴 사람이 너의 신의 부모다라고 일러주셔요. 정확하게. 하늘에 내린 신의 자손들은 꿈을 꾼단 말이죠. 인간이 좋아서 겉모습만 보고 화려한 거 보고 따지고 평판을 하고 가는 신의 자손들은 어긋나요. 어긋날 수밖에 없습니다. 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가야지 옳은 신의 부모를 만나고 이 길을 반듯하게 걸어가는데 옳고 그렇지 못한 것만 보고 배운 자손들이 많습니다. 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가야지 어긋난 길을 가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누구나 마찬가지로 꿈에 선몽 받듯이 사람은 말을 안 들어요. 그런 제자 많이 봤습니다. 신의 부모가 반듯하게 만나더라도 인간이 말을 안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꿈에서 이런 부모를 만나가라 그랬는데 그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탐탁지가 않은 부모였습니다. 이거는 진짜가 제가 들은 얘기고요. 떠나갔어요. 왜 그런 사람을 나한테 연결했을까 하고 신이 나한테 잘못 알려줬구나, 이건 잘못된 일이다 하고 어긋나 갔어요. 근데 그 사람은 아주 개고생하고 살고 있어요. 본인이 신이 왔어도 본인이 정해준 신의 부모를 만나지 못하고 엉뚱한 길을 갔기 때문에 인간이 미련하면 실수를 하게 돼 있습니다. 첫 단추를 잘 껴야 된다. 신의 부모도 레벨이 있습니다. 내 레벨하고 신의 부모 레벨하고 맞아야 돼요. 본인의 레벨 높은데 신의 부모가 레벨 낮으면 어긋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신이 내려줍니다. 일러줘요. 부모를. 모습을 보여줘요. 꿈에서 찾아가라고. 아니면 딱 보는 순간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요. 마력처럼 뭐처럼 자석처럼 쫙 당긴단 말이지. 그 모습을 보고 잠을 자도 자꾸 생각나고 말 한마디가 생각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건 당신의 신줄에서 땡기는 거예요. 찾아가라고.
다 대부분 이렇게 신의 부모를 만나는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신의 가리를 못 잡거나 헤매고 다닙니다. 신은 왔을 때 신의 부모가 가리를 잘 잡아야 돼요. 어떤 신명이 왔고 어떤 줄에서 들어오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게 신의 부모 능력이에요. 신의 부모, 신의 능력이 높아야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신명이 그걸 정하는 거예요. 신은 일곱 번 받든 열두 번 받든 다 소용이 없어요. 조종, 조종. 조종을 잘 잡아야 돼요. 한 분이라도 조종을 잘 잡아야. 연금하게 신점을 보고 올바르게 이 길을 걸어갑니다. 첫째, 몸과 마음이 올바라야 되고 신의 법도와 예의를 알아야 됩니다. 신의 부모도. 이 길을 오래 갔건 뭐하건 간에 사람이 못된 마음을 가진 부모들이 많아요. 첫째, 돈 욕심이 많죠. 옳고 그름이 아니고 오로지 그것만 보고 함부로 대하고 그러면 안 돼요. 신만 내리고 버리는 세상이 왔어요. 사람은 신의 부모 될 자격이 없습니다. 신에 내렸으면 첫째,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고 신의 부모를 만났으면 끝까지 가야 돼요. 요즘은 세상이 험악하게 변하다 보니까 본인 마음대로 선택해서 버리고 애기 제자들은 본인이 선택해서 좋아서 만나. 이 부모 만나고 저 부모 만나고. 그게 너무나 많아요. 그것도. 정말 오르기 신명이 오면은 그렇게 놔두질 않아요. 여기 가라 저기 가라 안 그래요. 꿈에 선몽하지. 그리고 또한 어쩌다 한 번씩 본인의 오신 신병의 말을 거부하고 말을 안 듣는 제자가 있어요. 그거는 요사변덕이 많아요. 본인 스스로가. 기가 얇거나 그런 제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신명이 올바르게 대착해 왔다 하시는 분들 꿈으로 선몽 받으시니까 그런 것도 염려하지 마시라는 내용을 영상에 담았어요. 일러주니까 일러주는 자만이 찾아가세요. 선몽받은 자만이 찾아가세요. 그런 사람만이 이 제자를 대쪽같이 불리는 자손입니다. 그 외에는 못 불려요. 그런 신명에서 일러주는 자손만이 이 길을 가야 곱게 걸어가야 돼요. 안 일러줘서 못 받았다? 이런 분은 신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신이 약하단 말이지. 신은 정확히 오면 일러준단 말이에요. 나도 옛날에 그렇게 받았습니다. 정확하게 일러줍니다. 안 그러면 집에 신 받기 전에 신자손들 물동이 떠놓고 밤 열두 시에 빌어요. 내 부모, 신의 부모 만나게 해달라고, 일러달라고 꿈으로 일러줘요. 저는 이십육 년 전에 그렇게 빌었습니다. 헤매고 다닐 때 몰라서 일러줍시다. 그 여러분들도 본인이 정하지 마시고 본인이 신이 선택한 사람을 만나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 정확하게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신의 부모 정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헤매고 다니지 마시고 본인이 신이 정하는 사람을 만나세요. 그러면 편안하게 이 길 걸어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